자, 오늘은 우리가 건강과 그리고 이제 명상 그리고 인디언 부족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적 같은 이야기랑 건강이랑 연관이 있어요. 건강이랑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이제 오늘 할 얘기는 그 전에 이제 얘기 드리지 않았던 어떻게 보면은 바로 어제 얘기죠. 어제 이야기. 어제 이야기인데 제가 이제 어제 여자친구를 만났어요. 어제 이제 여자친구를 오랜만에 만났는데 여자친구가 이제 요즘에 날씨가 많이 춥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애가 감기에 좀 심하게 걸려갖고 몸이 이제 꼴이 막 말이 아닌 거야. 얼굴도 막 초췌하고 막 기운 하나도 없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 막 애가 막 다 죽어가더라고요. 만났는데. 그래갖고 이제 사실 저는 이제 이런 마음의 그 모든 질병이 마음에서 나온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여자친구가 이렇게 아픈 것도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힘든 일들이 계속 있었어요. 여자친구한테 계속. 응? 그 이제 직장에서. 그러니까 그런 데서 비롯된 걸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게 보통 사람들한테는 되게 와닿지 않고 되게 이상한 얘기를 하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대신에 그 현존을 하면요. 현존을 하면은 그 나우라는 책에서 나온 것처럼 순수한 공간이 생기는데 그 순수한 공간에서 막 열정도 샘솟고 영감도 나오고 막 기분도 좋아지고 막 에너지가 막 샘솟거든요. 에너지가 현존을 하면은 그 현존의 상태에서 나온 에너지들 있잖아요. 그 에너지, 진짜 넘치는 에너지, 그 사랑의 에너지로 여자친구를 사랑한다고 계속해서 속으로 상상을 했어요. 그 에너지로 사랑을 하고 그 사랑을 전해주는 상상. 그냥 그것만 했어요. 저는. 그것만 진짜 몇 시간 정도? 한 두세 시간 정도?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그것을 하기 전에 그런 현존 상태에서 사랑하는 것을 하기 전에 거울을 봤는데 저한테도 이제 막 눈이, 왼쪽 눈이 완전 새빨개진 거야. 완전 막 충혈돼갖고 완전 여기가 완전 새빨간 거예요. 왼쪽 눈이 갑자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거울을 봤는데 그래서 이제 조금 당황을 했지만 예전에 겪었던 증상이라서 그렇게 많이 놀라진 않았어요. 예전에 이제 병원에 가보니까 이제 이렇게 새빨개지면 이제 막 염증 증상이라고, 그러니까 제가 눈을 좀 자주 비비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데서 이제 비롯된 염증 반응이라는 거야. 그래서 그때 막 안약 먹고 뭐, 응? 안약 넣고 막 그렇게 해갖고 이제 한 2, 3주 정도 치료를 해갖고 겨우 나았거든요. 계속 간지럽고 막 그래, 계속 빨갛고 그래갖고 이제 방송할 때도 계속 눈 빨개갖고 막 사람들이 걱정하고 그랬는데, 참 신기한 게 이제 제가 이제 현존 상태에서 저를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여자친구를 위해서 이제 그렇게 사랑의 에너지를 딱 전해주는 상상들을 계속 하니까 당연히 여자친구도 낫고, 너무 신기한 거는 저도 거울을 봤는데 어느 순간 봤는데 눈이 너무나도 멀쩡해져 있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게 다 죽어가던 애였잖아요. 다 죽어가던 상태였잖아요, 여자친구가. 근데 이제 너무나도 이제 얼굴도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일단 얼굴이 너무 좋아졌어요. 진짜 그냥 다른 사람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만큼 너무 얼굴이 좋아지고 불과 그냥 몇 시간이 지났을 뿐인데 막 너무 에너지가 넘치고 애가 감기 기운이라는 건 어디서 찾아볼 수 없는 거죠. 이게 이제 너무 신기하잖아요. 내 몸이라면 조금 더 이해가 뭐랄까 쉽고 그동안 이제 경험을 해봤지만 내가 다른 사람의 몸을 통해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행해본 적은 없으니까 나한테는 이게 너무 신기한 거야. 그래갖고 막 너무 이제 막 감사한 거죠. 막, 아, 이런 경험들이, 아, 역시 알고는 있지만 여러분들 머리로 아는 거랑 몸으로 체험하는 건 너무 다르잖아요. 너무 진짜 천지 차이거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100번 듣는 거, 100번 물어보는 것보다 한 번 경험해보는 게 낫잖아. 한 번 보는 게 낫잖아요. 정말 그걸 믿지 않는 사람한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야. 여자친구는 이거를 이제 100% 믿지 못하거든요. 그냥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으면 당연히 좋지, 이 정도. 보통 사람들처럼 그냥 아, 그러면 좋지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별로 믿지 않는 사람한테도 그냥 내 마음의 의지만, 그러니까 호오포노포노처럼 정말로 호오포노포노의 이제 조셉 머피인가 거기 그 박사님이 아닌가? 하여튼 그분이 하신 것처럼 이걸 전혀 이제 모르고 있는 분들, 그러니까 내가 그 체험을 한 거잖아. 호오포노포노의 체험을. 그분만큼 이제 막 정신 이상자를 치료한 건 아니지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게. 너무 신기하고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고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은 내가 이런 이제 현존 상태에서 사랑을 계속 주니까 그 사랑의 동화가 돼갖고 여자친구가 이제 현존이라는 걸 잘 모르는 친구인데 현존의 상태랑 비슷하게 되더라고요. 막 눈이 막 점점 막 반짝반짝거리는 거야. 막 눈이 막 반짝반짝거리고 막 열정이랑 기쁨에 가득 차서 막 갑자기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거야. 어느 순간부터 너무 행복한 상태에서. 그래서 너무 막 전 너무 그게 너무 감동이었고 너무 진짜 기적 같았거든요.
와, 그 상태에서 이제 너무 감사하게 이제 제가 집에 왔죠. 집에 왔는데 막 이제 그 이제 컴퓨터 켜고 이제 막 댓글들 확인하고 막 뭐 블로그 확인하고 막 이러는데 그 기적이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제가. 보니까 이제 어떤 분이 자기가 이제 뭐 3D 작업하는 거랑 뭐 이렇게 편집 공부를 좀 하신 분인가 봐요. 그래갖고 이제 그분이 자기의 재능을 활용해서 저한테 도움을 주고 싶다는 거야. 막 인트로 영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유튜브에 어떻게 영상을 만들 때 자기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이 없겠냐 이렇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난 또 한 번 더 이게 너무 대박이다. 와, 그전에는 내가 막 이렇게 막 있으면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해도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도와달라고 하지 않아도 자꾸 막 누군가 날 도와주려고 하니까 저번에도 그때 얘기했잖아요. 새 채널을 만들게 된 것도 어떤 분이 이제 새 채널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막 해주시면서 새 채널을 만드는 게 더 좋다. 새로운 어떻게 보면 컨텐츠이기 때문에 그게 훨씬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길이다 라고 이렇게 알려줘서 만든 거잖아. 그렇게 막 사람들이 자꾸 날 도와주려고 하니까 너무 그게 나는 너무 신기한 거야. 정말 그러니까 예상은 했지만 경험을 하니까 더 이제 막 놀라운 거죠. 경험을 통하니까. 막 내가 세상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잖아요. 현재 이 순간 내가 세상에 감사하고 세상에 너무 이제 사랑을 느끼고 있고 이 세상이 내 편이라고 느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이 세상이 자꾸 날 도와주려고 하는 거, 정말 내 편이 돼서 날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상황들만 나타나잖아. 어떤 사람은 나한테 후원해주고 싶다고 계좌번호 알려달라고 하지. 어떤 사람은 자기 유튜브 이제 내 유튜브 이제 인트로 영상 만들어준다고 막, 메일 주소 알려달라고 하지. 어떤 사람은 유튜브에 대한 팁들을 알려주지. 어떤 사람은 그 유튜브 이제 캐릭터 만들어준다고, 캐릭터 만들어주고 싶다고 원하는 거 있냐고 나한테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내가 부탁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도. 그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도 내가 부탁한 게 아니잖아. 근데 매일매일 한 가지 한 가지씩 좋은 일들이 생기는 거야, 막. 매일매일. 누가 날 도와주려고 하고, 뭔가 알려주려고 하고, 더 잘 될 수 있게, 더 잘 나아갈 수 있게. 오늘만 해도 이제, 오늘 제가 이제 건강과 이제 명상과 그리고 이제 인디언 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인디언 부족에 대한 이야기는 원래 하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명상도 마찬가지고 이 두 가지는 별로 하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근데 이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시청자분이 이제 단톡방에서 이야기를 하셔갖고 그래서 이제 하기로 한 거거든요. 근데 그 해주신 이야기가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모든 것은 같은 이야기를 해요. 같은 이야기를 하는데 사례가 다 다르잖아요. 응? 같은 이야기지만 말하는 방법이 다르고 사례가 다르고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와닿는 것도 다르겠죠. 어떤 사람한테는 그런 이야기가 더 와닿을 수 있는 거니까 되게 다양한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많은 분들한테 영감을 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내가 먼저 찾기 전에 이렇게 먼저 알려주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게 너무 기적 같다고 했던 거예요. 기적 같다고. 그래갖고 제가 어제는 너무 막, 와, 어제도 너무 설레갖고, 요즘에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설레갖고 잠을 못 잔다고. 그래갖고 너무 설레갖고 막 이들은 못 자겠다. 막 심장이 너무 두근두근거리고, 그래갖고 제가 어제 새벽 3시까지 네이버 블로그 글 쓰다가 잤어요. 아직 업로드는 안 했는데 이제 그것에 대해서 막 쓰다가, 3시까지 쓰고 잤거든요. 참 웃긴 건 뭐냐면은, 제 여자친구가 이제 맨날 새벽에 출근을 해요. 맨날 새벽에 출근하고, 그러니까 일을 막 하루 14시간씩 해요, 여자친구가. 그러니까 되게 피곤하잖아요. 막 새벽 막 3시 일어나갖고, 저녁 7시, 8시까지 일을 하니까 맨날 너무 피곤하잖아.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집에 오면은 머리를 대자마자 잔단 말이야. 머리를 대자마자 기절을 해요. 맨날 그랬어, 맨날. 근데 어제는 이제 제가 이제 사랑의 에너지를 계속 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얘가 힘이 넘쳐갖고 잠을 안 자, 잠을. <laughs> 12시 넘어서 깨있는 걸 제가 본 적이 없는데 깨있는 거야, 그 시간에. 깨갖고 막 잠이 안 온다고. <laughs> 그래갖고 어제는 너무 이제, 그랬죠. 저도 두근거리고, 여자친구도 두근거리고, 막 설레고, 막, <laughs> 그래서 제가 막, 들떠갖고 단톡방에서, 와, 여러분 막, 너무 삶이 기적이라고, life is miracle이라고, 진짜, life is good이라고, 막 그렇게 얘기한 거죠.